안녕하세요. 인천광역시 체험스튜디오 요리 강사 임성희입니다. 아, 제법 날씨가 쌀쌀해져서 어떻게들 지내세요? 감기 안 걸리시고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신 거죠? 오늘은 가을거지가 다 끝난 그런 호박이나 고구마 각종 인천시 강화, 강화에서 나는 농산물을 이용해서 영양 간식 호박 범벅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재료는 팥이 있고요. 팥을 어, 백육십 그램을 미리 저는 물에 담궈, 담궈서 지금 불리고 있어요. 그리고 어, 늙은 호박이 이렇게 있어요. 굉장히 빛깔도 곱고 예쁘지요? 그래서 이 늙은 호박을 다 쓰는 게 아니라 이백 그램만 저희가 사용을 할 거예요. 그리고 고구마, 강화산 고구마가 아우, 다른 데보다는 색깔이 더 곱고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고구마 음, 오십 그램 할 거고요. 그래서 이 호박만 하면 좀 색깔도 그렇고 영양분 저기에서 단호박을 반반씩 해서 백 그램, 백 그램에서 이백 그램 넣었어요. 저희가 넣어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물 일 점 이 리터로 저희가 호박하고 이렇게 깍둑썰기 해서 미리 끓이는 걸로 할 거예요. 그래서 팥을 먼저 안쳐 볼게요. 다 씻어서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압력밥솥에 제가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자, 압력밥솥에 준비해 놓으면 팥을 넣고요. 물은 팥의 한 세 배 정도로 넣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후루룩 끓여서, 끓여서 팥물을 버리고 그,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삶을 거예요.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앉혀 보겠습니다. 네. 끓여서 후루룩 끓으면 물을 버리시고 그 다음에 사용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그래서 끓여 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호박이랑 손질을 할게요. 자, 호박을 손질해 보겠습니다. 자, 안에 호박씨는 다 빼내고요. 이 겉에 있는 호박을 이렇게 손 다치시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뭐 필러나 이런 걸로 감자 깎는 칼로 사용하기도 하는데 저는 이 방법이 가장 안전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깎아 주셔도 되고요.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가장 편하신 방법을 쓰시고요. 안전이 우선이니까 항상 조심하시면서 음, 이렇게 깎아주시고 이렇게 깎으셔도 되고 필러로 해주셔도 되고요. 또 이렇게 자, 다듬어서 놓으시고요. 자, 다듬어서 놓으시겠습니다. 자, 이제 냄비에 아까 일 점 이 리터의 물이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일 점 이 리터의 물을 먼저 냄비에 붓고 끓이겠습니다. 자, 여기에 미리 손질해 놓은 이 호박을 잘게 잘 썰어서요. 압력밥솥에 이건 삶아줄 거예요. 고구마도 시간을 좀 절약하기 위해서는 깍둑 썰기 해서요. 이 고구마는 지금 같이 안 찔 거예요. 왜냐면 고구마가 금세 익더라고요. 요즘 보니까 해고구마인데 고구마는 좀 숙성을 시켜야지 단맛이 나는 거 아시죠? 이렇게 깍둑 썰기를 하셔서 아까 일 점 이 리터 물을 끓이고 있잖아요. 거기다 처음부터 끓지 않을 때부터 넣어주세요. 이렇게 썰어서 넣어주시고, 이 밤도 어, 겉에 속껍질은 깨끗하게 벗기셔도 되고요. 이게 약용으로 쓰시는 거 아시죠? 그래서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저는 설탕물에 단맛이 빠져나갈까 봐 설탕물에 잠시 담궈 놨어요. 그래서 고구마하고 자, 이렇게 밤하고를 미리 넣어 주실 거예요. 깍둑 썰기한 고구마하고 자, 이렇게 썰어서 넣어 주실게요. 자, 보면 집에 보면 병아리 콩이나 여러 가지 콩들, 각종 또 호랑이 콩이나 이런 거 구입해 놓으셨던 거 안 드셨던 거를 저는 또 콩을 좀 넣어 보려고 해요. 건강식으로 여러 가지 레시피에는 없지만 집에 혹시 이런 것이 있다면 같이 넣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건강을 위해서 넣어 주시고 뚜껑을 닫아 주겠습니다.
자, 뚜껑을 닫아서 이렇게 하고요. 팥은 지금 삶고 있고요. 고구마, 저기 호박을 손질을 해서 넣어주겠습니다. 압력밥솥에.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끓는 동안에 단호박 손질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잠시 치우겠습니다. 네, 치우고. 자, 단호박을 보면 이 겉면이 단단해서 굉장히 손질할 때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베이킹 파우더, 저희 베이킹 소다 있죠. 그걸로 겉면을 깨끗이 씻어서 겉껍질을 같이 이렇게 요리해서 드셔도 굉장히 건강에 좋은데, 저는 오늘 색깔도 또 여러 가지 고구마도 그냥 껍질을 안 벗기고 그냥 넣기 때문에 오늘은 저는 이 껍질은 벗길 거예요. 그래서 뜨거운 물에 한번 살짝 데쳐 주시는 거예요. 그러거나 아니면 전자레인지에 넣어서 한번 돌려서 잠깐 돌려주시면 이 겉면이 맨질맨질하지가 않아서, 그리고 좀 칼질하기도 굉장히 좋아요. 많이 숙성이 돼서 이게 잘 안, 칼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자, 이렇게 반 잘라서 수저로 이 안에는 이렇게 잘 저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잘 벗겨내시고요. 자, 씨는 잘 이렇게 도려서 내시고, 이 단호박 또한 겉에가 단단해서 굉장히 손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가족들이 같이 할 때 아이들한테 이거는 조금 위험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바, 방법은 똑같아요. 늙은 호박 손질하는 거랑 똑같은 방법이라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판판한 곳을 밑에다 놓고 이렇게 손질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네, 이렇게 손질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손질하는 동안 아까 올려놨던 그 고구마가 벌써 익은 것 같아요. 자, 불 끄시고, 음.
빼라고 했지. 잠깐만요. 끊고 갈게요. 이걸 아까 빼달라고 했잖아. 빼야지 이게 바로 들어가잖아요. 응. 응. 빼서 저기다 넣어달라고 했지. 팥도, 팥도 빼시고 팥도 빼야죠. 어, 이건 이제 물 버리는 거 한번 보여주고. 아니, 물 내가 버리는 거 보일 거야.
이렇게 하면,
응. 갈게요.
아, 잠깐만. 어, 이거를
아니, 이걸 갖다가 여기서 으깰 거예요.
어,
으깨고, 으깨서 놔둘 거예요.
음, 팥물 버리는 거.
어. 어. 예.
아니, 이 팥물을 먼저 버릴 거고요.
예, 팥물을 먼저 버릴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를 으깰 거예요. 속에 있는 거. 카메라를 바- 이 카메라를 바꿔주면 돼요. 네.
자, 이거는 이제 팥물을 걷어서 이제 완성품이고요. 팥물을 거둘 거예요. 자,
이 팥물이 이렇게 끓고 있는 거 한 번만 보여주세요. 잡아주세요.
음, 음,
네.
음. 자, 이제 갈까요? 가요? 음. 아, 팥도 지금 한번 물 끓여, 저기 끓이, 끓였을 때 팥물을 조금 한번 걸러줘야 돼요. 자, 팥물은 첫물은 좀 써요. 그래서 이렇게 걸러주고 다시 한번 찬물로 헹궈준 후 다시 집어넣는 거예요. 다시 집어넣고 물을 팥에 백육십 그램이었죠? 한 세 배 정도를 넉넉히 부으세요. 그래서 이때 소금을 조금 넣어주셔도 좋아요. 넣어서 자, 다시 삶아주겠습니다. 자, 그동안에 고구마가 다 익은 것 같아요. 자, 한번 열어볼까요? 고구마하고 아우, 너무 잘 물렀네요. 이거를 잘, 지금 이렇게 굳이 많이 으깨주지 않아도 이따 끓으면서 잘 퍼지기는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좀 형체를 으깨서 조금 한 소끔 식히겠습니다. 보시고, 자, 이제 준비가 됐어요. 이제 죽만 쓰면 될 것 같아요. 자, 팥도 이렇게 다 삶아서 준비를 해놨어요. 자, 미리 일 점 이 리터의 물을 붓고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곳에 끓고 있는 호박을, 잘 으깨진 호박을 넣고요. 같이 끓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계속 끓이겠습니다. 자, 끓이고요. 여기에 찹쌀이, 찹쌀 가루가 한 백오십 그램 정도 들어가요. 백오십 그램은 이따가 마른 가루로 그냥 쓸 거예요, 저희가. 간하고 이제 이렇게 팥도 준비되어 있고요. 소금하고 이렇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까 일 점 이 리터에 아까 잘 무른 호박하고 깍둑썰기해서 호박을 집어넣었어요. 잘 끓고 있네요. 아주 맛있게. 자, 이때쯤 잘 팥을 삶아서 받쳐놓은 그 팥을요, 여기다 집어넣을 거예요. 근데 팥을 저는 예쁘게 그릇에 담고 위에다 얹어주, 얹어서 드셔도 돼요. 그래서 여기에다 넣어서 호박 범벅이니까 집어넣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일부를 반 정도만 저는 집어넣고, 자, 이제 지금은 물이 좀 많은 듯 하지만 이게 끓으면서 이 고구마도 그렇고 이제 형체가 으깨지면서 이제 진해져요. 이렇게 걸쭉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반 정도만 남기고요. 이게 또 팥을 싫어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이따가 위에 데코할 때 조금 쓸 거고요. 자, 이렇게 저어주면서 고구마는 이제 처음부터 깍둑 썰겨서 넣은 이유가 고구마가 푹 익으면서 이 농도가 조절이 돼요. 그리고 이게 또 푹 끓여야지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 찹쌀가루가 있어요. 지금 찹쌀가루. 찹쌀가루를 습식도 쓰시지만 건식 같은 경우는 살짝 물을 좀 내린다고 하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손으로 하셔서 이렇게 술술술 뿌려주시면 돼요. 물에 타시거나 그러는 게 아니에요. 그냥 마른 가루를 집어넣는 거예요. 집어넣으면서 여기서 이렇게 저어주실 거예요. 저어주시면 농도가 조절이 되죠? 저으시면서 이게 약간 뭉쳐지면서 하는 것도 괜찮아요. 이걸 굳이 풀으려고 막 많이 안 저으셔도 돼요. 눌지만 않게 조심스럽게 이렇게 저어주시면 돼요. 각종 콩들이나 이런 게 있으면 같이 다 넣어주셔도 돼요. 어떤가요? 이렇게 좀 거룩해지죠? 지금 처음에 좀 묽은 듯이 해야 돼요. 자, 요때쯤 좀 단 걸 좋아하신다면 설탕을 좀 조금 첨가하셔도 좋아요. 그래서 설탕을 조금 넣어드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잠시만요. 제가 설탕을 꺼내놨었는데, 자, 이게 푸덕푸덕 끓일 때, 묵을 때도 그렇고요. 항상 장갑을 끼고 하세요. 잘못하면 고무장갑이 제일 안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고무장갑을 꼈어요. 다른 때는 제가 맨손으로 하는데 이렇게 푸덕푸덕 끓을 때일 때 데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불을 조금 줄여가면서 이제부터는 중불에서 약간 약한 듯이 하면서 이렇게 저어주세요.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사실은 눌지는 않아요. 근데 미리부터 설탕을 넣지 마시고요. 저는 여기서 일 티만 한번 넣어볼게요. 레시피에는 그람수가 있는데 저는 그렇게 단 걸 좋아하지 않아서 일 티만 넣을게요. 넣고 저어주시고, 설탕이 들어갔을 때는 소금을 약간 넣어주면 단맛이 더 이렇게 상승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소금도 일 티 정도 준비를 했는데 저는 조금만 넣을게요. 자, 일 티 정도만, 일 티에서 한 반 티만 넣을게요. 반 수저만 넣어서 이렇게 준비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방울방울 지면서 이렇게 끌어올리면 튀면은 다치시거든요. 데이시면 되게 뜨거워요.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농도가 됐죠? 이렇게 되시면 찹쌀이 이제 찹쌀은 들어가면 금세 익어요. 끓으면서 끓는 데 들어가면 금세 익기 때문에 이 정도 넣어주시고요. 자, 저는 이제 이 정도에서 불을 꺼줄 거예요. 불을 완전히 꺼주시고요. 예열된 그 인덕션 저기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부터 이제 뜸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대로 그냥 닫아 놓으셨다가 이제 그릇에 담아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그릇을 한번 담아 볼까요? 그릇 한번 주시겠어요, 선생님? 자, 요 주변에 아까 제가 혼자 하다 보니까 찹쌀이 좀 저기 돼서 좀 주변 정리 잠깐 하고요. 음, 뜸을 여러분들은 댁에서 뜸을 좀 충분히 들이세요. 저희가 또 영상으로 하다 보니까 저희는 뜸을 지금 한 십 분 이상 뭐 삼십 분까지 들여도 좋은데 너무 많이 들이시면 여기서 수증기가 올라와서 또 물이 흘러내려요. 그러면 좀 덜하니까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뜸 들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직도 지금 불을 다 끈 상태인데도 계속 끓, 끓고 있죠? 자, 제가 한번 담아 볼게요. 예쁘게. 음. 고구마가 조금 깍둑 썰기가 안 으깨졌어도 그냥 식감이 좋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굳이 그거를 으깨지 않고 깍둑 썰기해서 먹는 맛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우리 한국 음식은 또 너무 가득 담으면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 정도만 담을게요. 담아서 이렇게 놓으시고, 자, 시, 식으면 좀 짠맛이나 단맛은 더 강해지니까요. 지금 간 보시면 간 보시고 어, 또 싱겁거나 좀 덜 달다고 더 넣지 마시고요. 완전히 식은 후에 간은 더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얹어 볼게요. 이렇게.
이 모양은 또 여러분들이 더 잘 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원하시는 대로 해서 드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어떠셨나요? 인천에 많은 농산물들이 생산되고 있어요. 찹쌀부터 해서 다 우리 농산물, 우리 인천에서만 나는 걸로 오늘 다 이렇게 호박범벅, 영양 호박범벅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따뜻한 시간 보내시고요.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